오늘 이 시간은 음정이란 무엇인가, 예, 음정에 대해서 공부를 하려고 합니다. 아, 음정에 대한 그 정의를 간단하게 말씀을 드린다면 두 개의 음 사이의 거리, 그 간격의 차이를 우리가 음정이라고 정의할 수가 있겠는데요. 그 간격을 측정할 때 보통 일 도, 이 도, 삼 도와 같이 도수라는 단위를 사용합니다. 음의 최소 단위는 반음인데 반음의 개수에 따라서 음정의 성격이 결정이 되는데 완전음정, 장음정, 단음정, 증음정, 감음정으로 구분이 됩니다. 여기 오선지 위에 도레미파 솔라시도 음계가 그려 있고 밑에 피아노 건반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반음 관계를 잠깐 살펴보려고 합니다. 피아노 건반에서 미파와 시도는 반음 관계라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에, 일단 도레미파 솔라시도를 그리고 아, 한번 그 성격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솔, 라, 시, 도까지 그렸습니다. 우리는 음정의 간격을 측정할 때 도수라는 단위를 사용한다고 했는데, 자, 여기에서 이 도가 있을 때 같은 도가 있다. 오선지 위에 같은 선에 놓인 두 개의 음을 일 도라고 하는데 완전히 같은 음, 같은 도가 되죠. 이것을 우리는 유니즌이라고 부릅니다. 여기에 도와 레의 거리는 이 도가 되겠죠. 또 마찬가지로 도, 레, 미 삼 도가 되죠. 도에서 파까지의 거리는 어떻게 되나요? 도, 레, 미, 파 사 도. 솔까지의 거리는 도, 레, 미, 파, 솔 오 도. 라까지의 거리는 육 도. 시까지의 거리는 칠 도. 도에서 한 옥타브 위에 도까지의 거리는 팔 도가 되겠죠. 도수를 계산할 때 도에서 도까지는 일 도, 도에서 레는 두 개, 이 도, 도에서 미까지 하나, 둘, 셋, 삼 도, 도에서 파까지 하나, 둘, 셋, 넷, 사 도. 예, 그런 식으로 계산을 하게 되면은 아랫도에서 옥타브 위까지의 도까지는 팔 도가 되겠죠. 반음이 들어있는 성격에 따라서 이와 같이 완전음정, 장음정, 단음정, 증음정, 감음정으로 구분이 됩니다.
여기 도표를 보면 완전음정, 장음정, 단음정, 또 증음정, 감음정에 대해서 그 상관관계를 잘 알 수 있도록 그림이 그려져 있습니다. 기준음 도를 시작해서 옥타브 위 도까지 이 팔 도 안에서 어떻게 완전음정, 장음정, 단음정, 증음정, 감음정이 만들어지는가, 그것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는 이 도표에서 적혀있는 숫자, 완전음정은 일사오팔, 단음정 이삼육칠, 장음정 이삼육칠, 이 숫자의 의미를 먼저 알아야 되겠는데요. 여기 오선지에서 도를 기준으로 해서 도수의 간격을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같은 도라면은 일 도라고 했죠. 또 도와 레는 이 도라고 했고요. 도와 미는 삼 도. 어, 파는 어떻게 되나요? 하나, 둘, 셋, 넷, 사 도가 되겠죠. 자, 라는 어떻게 되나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육 도가 됩니다. 자, 여기 피아노 건반이 있는데 여기에서 도부터 옥타브 도까지를 그려놨어요. 잘 보시면은 피아노 건반은 검정 건반 두 개, 검정 건반 세 개, 이것이 계속 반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검정 건반 두 개 앞에가 항상 도가 됩니다. 여기 검정 건반이 없는 부분이 나타나는데 여기에는 항상 미파와 시도가 들어갑니다. 미파와 시도는 반음 사이라고 우리는 알고 있죠. 반음이 뭔가요? 반음은 이 건반 사이에서 가장 가까운 거리 붙어있죠? 그것을 우리는 보통 반음이라고 부르는데 도와 도샵의 반음이 있고 레와 레 플랫의 반음이 있고, 그죠? 레와 레샵의 반음이 있고 레샵과 미와 반음이 되고, 여기는 검정 건반이 없이 붙어있기 때문에 이것이 반음이 관계가 되겠죠. 그렇다면 완전음정 일사오팔, 또 장음정 이삼육칠, 단음정 이삼육칠 이 숫자의 의미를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완전음정 일사오팔을 적어보겠습니다. 자, 여기 일, 사, 오, 팔이 있습니다. 일 도가 뭐지요? 일 도는 자기 자신의 도수. 자, 같은 도가 일 도가 되겠죠? 레도 마찬가지로 같은 레 일 도가 되겠죠.
사 도는 어떻습니까? 사 도를 한번 계산해 볼까요? 도에서부터 파까지 하나, 둘, 셋, 넷. 사 도의 관계가 되겠죠? 자, 그러면 레부터 계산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레부터 하나, 둘, 셋, 넷. 레부터 솔까지가 사 도가 되겠죠? 오 도는 어떻게 되죠? 자, 도부터 오 도를 계산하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기가 오 도가 되겠죠? 자, 그러면 만약에 예를 들어 가지고 미부터 오 도라고 하면 어디까지가 되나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미에서 시까지가 아, 오 도가 되겠죠? 팔 도. 도에서 도까지가 팔 도죠? 만약에 레에서 시작한다면 그 다음 레까지 올라가야 팔 도가 되겠죠? 솔에서 시작하면 그 다음 솔까지 올라가야 팔 도가 되고요. 자, 여기까지는 이해가 되셨겠죠? 계속해서 단음정, 장음정 이, 삼, 육, 칠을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이, 삼, 육, 칠이 있고요. 단음정도 마찬가지로 이, 삼, 육, 칠을 적었습니다. 자, 먼저 이 도를 봐볼까요? 이 도. 어, 피아노 건반에서 보게 되면은, 자, 이 도가 어떻게 되나요? 도에서 레까지 이 도가 되겠죠. 마찬가지로 레에서 미까지 또 이 도가 되고요. 미에서 파까지도 이 도가 되고요. 삼 도, 도에서 미까지 삼 도, 레에서 파까지 삼 도, 미에서 솔까지 삼 도. 그렇게 계산한다면 어려울 거 없죠. 육 도 봐볼까요? 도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육 도죠. 자, 만약에 미에서 계산한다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육 도가 되죠. 그런데 여기에서 우리가 의문점이 하나 발견되죠. 이, 삼, 육, 칠이 있는데 어떠한 것은 장음정이 되고 어떠한 것은 단음정이 되는가, 이것을 해결을 해야 하잖아요. 자, 우리가 이 도를 한번 봐볼까요? 도와 레 사이가 이 도라고 했죠. 미와 파 사이도 이 도라고 했습니다. 자, 여기에서 우리가 살펴볼 게 뭐냐면은 도와 레 사이에는 검정 건반이 하나 들어있는데 이 도라고 하고요. 미와 파 사이에는 검정 건반이 없는데 이 도라고 했어요. 이게 무슨 차이일까요? 여기에서 우리는 장음정과 단음정으로 갈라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완전음정, 장음정, 단음정, 증음정, 감음정 이 성격이 나누어지는 것은 이 숫자 안에 온음과 반음의 개수가 어떻게 되어 있는가, 온음과 반음이 몇 개가 들어있는가, 아주 쉽게 얘기한다면 반음의 개수가 어떻게 되어 있는가, 이것을 확인하면 우리가 이 성격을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삼 도를 예를 들어 볼까요? 삼 도를 볼 때 도, 레, 미 이 삼 도 안에는 온음이 두 개가 들어 있습니다. 온음과 반음의 차이는 뭐가 있나요? 온음과 반음은 어떻게 구별되죠? 자, 온음이라고 하면은 어떻게 되나요? 반음이 두 개가 있는 것. 아, 그렇다면 반음은 어떻게 되나요? 반음은 말 그대로 반음이 하나 있는 것을 반음이라고 하죠. 아, 자, 여기서 보게 되면은 도와 레는 온음이죠. 도에서 도샵까지, 또 도샵에서 레샵까지 반음이 두 개가 있죠. 하나, 두 개. 미파는 어떤가요? 미파는 반음이 하나죠. 여기에 반음이 없으니까. 그래서 같은 이 도지만 여기 이 도는 온음이라고 하고 여기 이 도는 반음 한 개가 들어있는 겁니다. 그래서 같은 이 도라고 해도 여기에 있는 이 도는 반음이 두 개, 여기 있는 이 도는 반음이 한 개, 이렇게 성격이 달라집니다.